지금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민의 세금을 훔쳐서 동네 사람 돈 훔쳐서 청와대 간다고 서울로 야반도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잡아야지요. 안녕하십니까, 연천 동두천 시민 여러분, 윤희숙입니다. 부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윤희숙입니다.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. 대장동 김만배 일당이 가져간 8,500억, 그거 누구 돈입니까? 경기도민의 돈입니다. 그렇죠? 좋은 일 한다고 경기도민의 땅 후려쳐서 싸게 가져가서 비싸게 팔아서 김만배 일당 주머니에 넣어줬습니다. 그거 갈라 가졌는지 김만배 일당이 가져갔는지 검찰이 수사를 안 해서 모를 뿐입니다. 지금 그렇죠? 도둑 잡아야 되죠? 이재명 혼자 훔쳤겠습니까? 경기도청, 성남시청, 경기개발공사 그 안에 지금 도둑 패거리 잔뜩 있습니다. 이 기생충 집단이 잔뜩 있습니다. 그거부터 잡아야 되겠지요? 여러분, 경기도가 지금 제주도 빼고 부패율이 최하입니다. 여러분, 경기도 출신이라 마음 약해지셨어요? 마음이 약해지셨어요? 마음 약해지시면 안 됩니다. 전국의 사람들이 지금 경기도 쳐다보고 있습니다. 지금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민의 세금을 훔쳐서 동네 사람 돈 훔쳐서 청와대 간다고 서울로 야반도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잡아야지요. 이 사람이 대장동만 해먹었겠습니까? 이 사람 혼자 도둑질했겠습니까? 이 사람 뒤에 어마어마한 세력이 있겠지요. 경기도의 개발 계획이 얼마나 많습니까? 대장동 말고 얼마나 많았겠습니까? 그 도둑 다 잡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경기도에서 압도적인 투표율로 압도적으로 이재명 후보 도둑을 잡아내지 않으면 좋은 경기도지사가 올 수가 없습니다. 그렇죠? 압도적으로 이 어마어마한 도둑 세력을 다 잡을 수 있는 지사가 와야 합니다. 그렇죠? 여러분들 눈 뜨고 코 베었습니다. 화나시죠? 여러분 돈입니다. 여러분 집안에서 자라난 도둑부터 깨끗이 잡아야 됩니다. 그래야 경기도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시설로 갈 돈이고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쓰일 돈입니다. 이 기생충 집단부터 잡아야 여러분들의 미래가 열립니다. 그렇죠? 감사합니다.